네, 금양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. 우리 드디어 금양이 이 제대로 된 반등 흐름, 어, 우리 금일 장중에 칠 퍼센트대까지 급등이 나오면서 이 오일선 돌파 이후에 이 십일선까지 돌파하는 이런 흐름이 나왔는데, 정말 마음고생하셨을 주주분들, 어, 이제는 정말 한시름 놔도 되는 건지, 이 바닥 다지기가 끝난 건지, 이 상승 추세 이어나가서 칠만 원, 팔만 원 뚫고 다시 이렇게 좀 올라가 줄 수 있을지 기대 반 걱정 반 뭐 이런 마음이실 텐데, 우리 이 금양의 사육구오 배터리가 이제 내년 유월 양산이 확정이 되면서 이 미국 테슬라와의 계약이 또 임박했다라는 기대감에 주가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, 어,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 금양 관련 호재들이 겹겹이 뭐 에스엠랩 상장이라든지 지금 건설 중에 있는 이 기장 공장에서 이제 일억 셀 분량의 공장이 거의 이제 완공이 됐다라는 이런 소식들이 계속 들려오고 있는데, 언론에서는 지금 뭐 금양이 망했다, 뭐 고객사 확보 의문 이런 얘기들을 제기를 하면서 또 기사를 내보내는데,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면서 앞으로 금양의 주가가 이 상승세를 쭉 이어나갈 수 있는 일정적인 부분들 체크해 보도록 하고, 어, 이런 흐름들이 또 나왔을 때 그냥 그 상황에 닥쳐서 여러분 대응을 하시는 게 아니라 지금부터 미리미리 대응을 해 놓으셔야 기회가 왔을 때 타이밍 놓치지 않고 잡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 금양 주가 전망 함께 보면서 보유 중이신 분들 대응 전략부터 최종 목표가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 전에 한 가지 공지사항 먼저 짧게 말씀드리면, 지금 현재 우리 무료 텔레방에서 진행하고 있는 이 종잣돈 만들기 프로젝트 최소 백만 원부터 이 소액으로 다 참여해 보실 수가 있어서 새로 들어오신 분들은 가볍게 좀 매매 연습한다 생각하시고 많이들 참여해 보시면 좋겠고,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지금 이 시장 자체가 계속해서 변동성이 좀 커져가고, 이렇게 변동성이 커진다라는 게 수급이 좀 빠르게 움직이게 되면서 뭐 이 종목 저 종목 지금 뭐 반도체, 이차전지 번갈아 가면서 순환매가 또 나오고 있는데, 이런 개별주 장세에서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을 보려면 이 수급을 따라가야죠. 수급의 움직임에 따라서 종목들을 빠르게 캐치를 하셔야 되는데, 이런 종목들을 또 찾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하루 종일 주식창을 또 들여다볼 수가 없죠, 현실적으로.
그래서 제가 이제 지난 오월부터 진행하고 있는 이 종잣돈 만들기 프로젝트 현재 소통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은 전부 다 소액으로 이제 참여해보고 계신데 투자금 백만 원으로 매일매일 최소 오 퍼센트씩 수익 목표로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, 소통방 여러분들 전부 무료로 종목 다 받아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참여 방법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면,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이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저와 연결되는 이 파란색 일 번 링크 주소 보이실 겁니다. 이 주소로 들어오시면 자동으로 번호랑 소통방 입장이라고 문구 세팅이 되어 있으니까 이 전송 버튼만 한번 눌러주시고, 그 밑에 이 이 번 링크는 무료 텔레방 주소니까 입장까지 완료하셔서 지금 이렇게 텔레방에 들어오시면 지나간 종목들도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고, 여러분들 비용 들어가는 거 없기 때문에 현재 이 매매 진행 중인 종목들 정말 수익이 나는지 직접 관망해보시고 참여하셔도 늦지 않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무료 텔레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 이 영상 하단 더보기란 보시면 소통방 링크 이렇게 남겨놨으니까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은 전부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시면 되겠고, 더 디테일한 부분들, 현재 진행 중인 매매 종목이나 수익률까지 제가 영상 끝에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 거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자, 우선은 우리 차트를 먼저 보시면 오늘 이 오일선 돌파가 나왔는데 이게 굉장히 또 좋은 신호죠. 이 오일선 돌파하면서 십일선 돌파 시도까지 나왔지만 윗꼬리 달리면서 다시 칠만 원대 밑으로 어, 금일 육만 구천백 원에 이제 마감이 됐는데, 오늘 이 거래량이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 있지만 흐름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이 저항 구간, 요 앞에 저점 구간에서 이 자리에서 딱 버텨주고 있다 보니까 여기를 이렇게 한 번에 뚫어주려면 어느 정도 이 거래량이 받쳐줘야 되는 부분인데 한 번에 뚫지 못한다 하더라도 뭐 괜찮습니다. 현재 금양의 호재거리들이 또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먼저 이 미국 대선 관련해서 말씀드리면, 이 해리스가 트럼프한테 약간 좀 뒤진다는 그런 인식이 좀 있었는데, 지난 주말에 이 오바마와 미셸 오바마까지 이 오바마 부부가 해리스를 이렇게 지지한다라는 뭐 이런 통화하는 모습이 이제 공개가 되면서 이제는 정말 박빙이죠. 누가 우세하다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어, 이 지지율이 거의 이렇게 이제 반반이죠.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 트럼프 피해주로 지금 낙인이 찍힌 우리 이차전지 관련주, 트럼프가 우세하면서 굉장히 큰 폭의 하락이 나왔었는데, 이 민주당 같은 경우는 우리 트럼프랑 완전히 이 반대 정책이기 때문에 이 친환경, 어, 이차전지가 갈 수밖에 없거든요. 그러면서 다시 일정 부분 하락분을 좀 회복을 시켜주는 이런 흐름들, 뭐 금양뿐만이 아니라 보시면 이 관련 섹터의 종목들이 대체적으로 좀 좋았다. 그래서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 이 이차전지 관련해서 다시 한번 좀 기회의 구간이 좀 가까워지고 있다. 그런데 문제는 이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오를만 하면 이런 식으로 누르고 또 오를만 하면 이렇게 조정을 받고 계속 이렇게 이차전지를 좀 찍어 누르려는 이유들이 분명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죠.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우리 이 금투세라든지 뭐 공매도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또 피해갈 수 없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금양이라는 이 종목만 가지고 딱 볼 게 아니라 전체적인 이 이차전지 관련한 어 이런 일정적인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하셔야 된다. 그래서 이차전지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 저도 일부 이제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가지고 있고 계속해서 제 나름의 방식대로 좀 대응을 해나가고 있는데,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제 저만의 노하우가 또 생기고 이차전지 관련한 이 자료, 제가 직접 만들어 놓은 이 투자 전략 보고서 지난 영상에서 보시고 이제 문자 보내주셨던 분들은 한 분 한 분 다 공유를 해드렸습니다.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보시면 이 구체적인 가격 전략들을 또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, 말씀드렸던 이차전지 관련한 이 시장에 대한 전망이나 재료적인 측면들이 또 정리가 돼서 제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어, 분량이 한 십오 페이지 정도가 됩니다. 이거를 무료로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공개적인 영상이 아닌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께만 실시간으로 좀 소통을 하면서 금양 이외에도 단기적으로 또 계속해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, 저도 같이 매매하는 이런 종목들로 꾸준히 수익 보여드리고 있고, 지나간 종목들 수익률까지 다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영상 하단 더보기란 보시면 제가 소통방 링크 남겨놨습니다. 이 링크 통해서 입장하시고 이 무료 텔레방에서 이런 내용들 확인해 보시고 요 자료까지 무료로 다 받아 가시면 되겠고, 계속해서 우리 앞으로 이차전지의 이 방해 요소들이 하나하나 좀 해소가 되면서 금양의 이제 주가가 변동성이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, 그리고 우리는 이런 변동성을 또 가지고 눌림목 자리들, 이런 자리들만 제대로 공략을 한다면 두 번, 세 번 그 이상 좀 지속적으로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실제로 소통방에 계신 분들 실시간 대응 신호 무료로 다 보내드리고 있고, 특히나 현재까지 금양 보유 중이신 분들은 추가적으로 이 소통방 다 입장을 하셔서 빠르게 실시간 타점 받아보실 수가 있으니까 앞으로 계속되는 이 모멘텀 또 추가적인 재료들로 본격적인 이 상승 전에 우리 매수 타점부터 최종적으로 어디까지 좀 목표가를 볼 수 있는지 제가 하나하나 대응 전략 다 잡아드리고 다양한 정보들도 매일 실시간으로 어, 이런 것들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는데, 제가 이런 공개적인 영상이 아닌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께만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단기적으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까지 엄선해서 저도 직접 같이 매매하는 종목들로 꾸준하게 좀 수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 비용 들어가는 거 없이 무료로 지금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하루 이틀 이 정보 받아보시고 필요 없다 그러면 그냥 나가시면 됩니다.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지금 현재 진행 중인 이 매매 종목들부터 또 지나간 종목들까지 다 수익률 다 이렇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 부담 없이 관망해 보시고 정말 한 종목이라도 매매하셔서 또 윤 교수랑 같이 이런 종목들 좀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재미를 좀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 소통방으로 입장하시는 방법 보시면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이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저와 연결되는 이 파란색 일 번 링크 주소 보이실 겁니다. 이 주소로 들어오시면 자동으로 번호 그리고 소통방 입장이라고 이렇게 문구 세팅이 되어 있으니까 전송 버튼만 한번 눌러주시고 그 밑에 이렇게 이 번 링크로 들어오시면 요 무료 텔레방까지 입장 완료되시니까 이 텔레그램 무료 소통방으로 입장하시면 앞에서 말씀드렸던 종잣돈 만들기 프로젝트 소액으로 다 참여해 보실 수가 있고, 보시면 최근 몇몇 종목들, 자, 유월 이십팔일 추천주 이 압타바이오 같은 경우 구천백사십 원, 이 매수가 대비 사십칠 퍼센트 수익 실현하고 나왔고, 또 이 넥슨게임즈 칠월 사일이죠. 이 매수가 대비 십오 퍼센트 가까이 이제 상승 나와줬습니다. 이런 식으로 단기간에 빠르게 수익 실현할 수 있는 종목들로 계속해서 제가 도움을 좀 드리고 있는데, 최근에 우리 소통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이 또 굉장히 많습니다. 보시면 계속해서 이렇게 좀 문자 보내주고 계신데, 이 텔레그램 정보방 입장 방법 간단히 좀 말씀드리면, 이 영상 하단 더보기란 보시면 저와 연결되는 이 파란색 일 번 링크 주소 보이실 겁니다. 이 주소로 들어오시면 자동으로 번호랑 소통방 입장이라고 문구 세팅이 되어 있으니까 전송 버튼만 한번 눌러주시고, 그 밑에 이 번 링크로 들어오시면 요 무료 텔레방까지 입장 완료되시니까 많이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시면 되겠고, 입장에서 보시면 이렇게 지나간 종목들도 확인을 해보실 수 있고, 어차피 여러분 비용 들어가는 거 없기 때문에 현재 매매 진행 중인 종목들 정말 수익이 나는지 직접 관망해보시고 참여하셔도 늦지 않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이런 종목 매수해놓고 또 언제 매도해야 되냐 이런 거 하나하나 당연히 혼자 대응하기 힘들어 하셔서 제가 이렇게 미리 매도가 다 잡아드리고 또 실시간으로도 매도 신호 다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면, 이런 소통방 뭐 추천 종목들 다 제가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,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 제가 단순하게 그냥 뭐 무료 봉사하는 사람이 아니라 저도 저만의 목표가 있기 때문에 제 유튜브 채널을 좀 더 크게 키우고 영향력을 높이기 위해서 어, 여러분들 이렇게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 텔레그램 이 정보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 이 영상 하단 더보기란 보시면 우리 소통방 링크 남겨놨으니까 이 링크 통해서 입장하시고 문자 메시지로 이렇게 소통방 입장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문자 주신 분들 빠르게 입장 승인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